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춥죠? 다음 주까지는 정말 춥다고 합니다. 요즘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당분간은 무리한 야외 운동을 하시기보다는 집에서 아니면 실내에서 하는 인도어 트레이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내면 봄 시즌을 맞았을 때 우리가 또 향상된 자전거 실력을 또 뽐내면서 즐거운 라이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추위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진짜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는구나. 마라톤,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이 계신데 러닝 같은 경우는 또 동아 마라톤을 시작으로 봄을 알리고 있고요. 자전거 쪽에서는 물론 지금부터 이제 자전거가 먼저 대회가 있는 것들도 있지만 오월 달에 열리는 동호인들의 축제인 설악 그란폰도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벌써 다음 주 화요일 접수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참가하셔서 또 즐거운 라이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트렉에서도 이제 프레임셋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트렉에서도 프레임셋이 아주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조금씩 출고가 되고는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도 작년에는 이십오 년도에는 한 열 대 정도의 프레임셋이 출고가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아시는 분들만 알고 계셨고 대중화되지가 못했던 것이 아쉬웠습니다. 물량도 굉장히 적었고요. 가격대도 다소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좋기는 한데 아, 좀 망설여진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어요. 이번 트렉의 프레임 출시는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개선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특별한 나만의 자전거를 갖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만 해도 남들과는 좀 다른 자전거를 타고 싶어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 넘는 기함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도를 달리고 있는데 내 자전거와 동일한 자전거가 몇 대가 보이게 되면 아, 동질감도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좀 특별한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커스텀을 해서 나만의 컬러를 만들 수도 있고요. 나만의 디자인을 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능한 항목은 바디 컬러, 트렉의 데칼 컬러, 그리고 트렉 로고의 크기, 프로젝트 원의 컬러, 엠블럼의 컬러, 이러한 것들을 나만의 자전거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시마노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파워미터가 조금 약한 편입니다. 물론 파워미터 크랭크가 나오기는 하지만 무게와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시마노 크랭크를 구매하신 다음에 페달형 파워미터를 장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 크랭크를 또 가성비 좋은 파워미터형 크랭크로 바꾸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모든 것을 저희 매장에서 한 번에 주문하실 수가 있고, 현재 타고 있는 자전거에서 페달이 있다면 그 페달을 살려서 이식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경제적으로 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램 구동계를 구매할 때 파워미터가 미포함된 자전거를 구매하시면 최대 구십만 원까지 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uphill에 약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uphill을 상당히 힘들어하는 스타일인데 또 체중이 좀 나가시는 분들은 체중이 적게 나가시는 분들보다 uphill에서 많은 힘을 들어 하십니다. 그러한 분들은 체인링 또한 크로더라는 체인링을 사용을 해서 조금 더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는, 조금 더 자전거의 힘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타입으로 또 튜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설악 그란폰도와 같은 uphill이 상당히 많은 그란폰도를 출전할 때에 최적화된 상태로 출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wheelset에 맞는 타이어의 규격들도 있고 이 wheelset에는 이 타이어가 궁합이다 라는 것들도 있습니다. 또 이십육 씨, 이십팔 씨, 삼십 씨 등 타이어 굵기들이 있는데 내가 타는 주행 방식과 내가 타는 스타일 또한 이 자전거와 wheelset에 가장 최적화된 타이어의 폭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성차, 양산된 자전거에 나오는 자전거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함 자전거이니 내가 원하는 타이어 규격까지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트렉의 프레임셋 주문 관련해서 저희 옥자네 집에서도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혜택은 상담만 하셔도 모든 분들에게, 물론 재고가 소진되면 끝나겠지만 모든 분들에게 라파 양말을 증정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오셔서 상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선착순 다섯 분께는 프레임셋이든 프로젝트 원이든 구매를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선착순 다섯 분께 트렉에서 나오는 상위 버전의 슈즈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후에는 매달 두 분씩 추첨을 해서 저희 매장에서 준비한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전거는 가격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카드의 할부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방법은 롯데카드에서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로 카드를 발급 받으셔서 저희 매장에서 결제를 하시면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레임셋을 구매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해당되는 경우는 내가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를 프레임셋으로 프레임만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자전거의 구동계와 wheelset이 만족한다. 하지만 프레임을 바꿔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프레임셋 구매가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요즘에 사바라든지 거스토라든지 이런 중국산 가성비가 월등한 자전거들이 있는데, 그 자전거는 낮은 가격대에 카본휠과 시마노 디아이투 구동계, 스램 에이엑스에스 구동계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 소비를 하셨던 분들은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에 거스토와 사바, 자바 이런 자전거들을 많이 구매하셨을 텐데요. 자전거에서 차이가 나는 부분은 구동계는 모두 똑같기 때문에 프레임과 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기회에 내가 타고 있는 사바, 자바, 거스토라는 가성비 좋은 자전거에서 구동계만 도축을 해서 트렉의 최상위 프로젝트 원 프레임셋을 타보신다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제가 적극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셋만 구매하셔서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의 구동계를 이식을 하면 마돈이 될 수 있고 도마니가 될 수 있고 체크메이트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내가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는 이미 기함입니다. 에스워, 캐논데일, 스캇 뭐 이런 기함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아, 나는 조금 이제 이 자전거가 좀 싫증이 났고 트렉이라는 자전거를 한번 타보고 싶다, 예전부터 트렉이라는 자전거에 좀 관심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휠셋과 구동계가 모두 최상급이기 때문에 휠셋, 구동계 모두 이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신세계를 경험하실 것 같습니다. 아, 프레임셋 구매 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단 트렉의 프레임셋 또한 커스텀 주문이 가능합니다. 즉 프로젝트 원 주문이 가능하고요. 완성차와 동일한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이번 출시에서 완전히 변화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알에스엘 일체형 핸들바, C포스트, 카본 물통 케이지, 물통 이렇게 모두 증정을 합니다. 물통 케이지와 물통은 두 개씩 프레임 색깔에 맞는 걸로 증정을 하고요. 작년까지는 이 부품들 또한 구매를 해야 해서 거의 백만 원 넘는 금액이 들어갔는데, 이번 프레임셋은 칠백구십만 원에 형성을 하면서 이 모든 패키지를 한 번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경제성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문 방식은 어떻게 하느냐? 일단 옥자네 집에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옥자네 집에 방문을 하셔서 상담만 하셔도 저희 매장에서는 멀리서 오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라파 양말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에 오셔서 상담을 하실 텐데요. 내가 원하는 컬러와 아니면 커스텀할 컬러를 저와 함께 상담을 하시고 핸들바 사이즈와 C포스트 사이즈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전거가 있다. 이 자전거를 이식할 거다. 아니면 현재 자전거를 판매하고 완전히 새로운 자전거를 구매할 거다. 아니면 나는 자전거가 없기 때문에 옥자와 함께 커스텀을 하고 싶다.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기함급 자전거를 탈 때에는 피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문 피팅가에게 내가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아 뭐 내가 그 정도까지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 기회에 옥자네 집에서 프로젝트원 자전거를 구매하시고 사이클링 듀오라는 피팅샵에서 일 회 무료 피팅을 받아보시면 라이딩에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마돈, 도마니, 체크메이트 같은 경우는 모두 전동식 구동계를 사용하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시마노 구동계, 스램 구동계 모두 가능하고요. 추후에는 캄파놀로 구동계까지 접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한 부분은 프로젝트원 프레임은 커스텀 출고하는 자전거입니다. 그래서 양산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스펙과 컬러를 선택하면 주문 동시에 제작을 하기 때문에 짧게는 이십오 일, 길게는 육십 일까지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월 말 시작을 하면 단기간 이월 중순쯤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 아무리 늦어도 이제 삼월, 사월, 사월까지는 가지 않겠죠? 삼월 정도까지는 자전거를 받아서 시즌 중에 자전거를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를 하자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자전거를 준비할 최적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조금 늦어지면 혜택도 줄어들고 선택의 폭도 줄어들고 자전거를 받는 시간이 좀 늦어질 수 있으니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주저 마시고 상담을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도 조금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옥자네 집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